혹시 지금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찾고 계신가요? 델 Alienware 에이더블유 삼사이삼 모니터는 당신의 게임 환경을 한 차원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삼십사 인치의 WQHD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 특히 OLED 기술을 적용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빠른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설치 난이도도 적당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게이밍뿐만 아니라 그래픽 작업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전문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정말 돈 아깝지 않은 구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 이 제품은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선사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